바로 오늘 그날입니다.
구독자 10주년 모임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지금 내 쇼핑백을 준비했는데 거의 진짜 150만 원 상당의 선물을 준비한 것 같은데요?
너무 맛있다. 태성 셰프님 최고! 최고 최고!
안녕하세요 민들레 여러분. 전에 여러분들한테 올해 목표가 생겼어요. 우리 구독자들 만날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오늘 그날입니다. 와, 든든이도 축하해주려고 왔어요. 축하해요. 당한 거 아니지? 오늘 그래서 예쁘게 메이크업도 받고 헤어도 하고 왔고요. 제가 또 우리 민들레님들 만나려고 예쁜 옷도 샀거든요. 그것도 조금 이따가 갈아입고 올 건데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제품들을 선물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감사하게도 많은 브랜드에서 선물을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고 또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1인당 이렇게 선물을 지금 내 쇼핑백을 준비했는데 제품이 진짜 엄청 많거든요. 먼저 첫 번째로 바이오코어, 제가 예전에 효소를 유튜브에서 소개한 적 있는데 거기 이제 CJ 웰케어에서 나온 거고 이거는 피부 면역 유산균이에요. 우리가 아침에 유산균 많이 먹잖아요. 근데 피부 케어까지 같이 하니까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겨울철에 막 피부 간지럽고 민감도 많으신 분들이 꾸준히 먹으면 조금 그걸 개선할 수 있는 피부 유산균 이렇게 챙겨봤고요. 저도 하나 챙겨 먹겠습니다. 맛있어. 그리고 다이어트템도 챙겨봤는데 우리가 음식 먹고 나면 혈당 스파이크 친다 해가지고 졸리고 나중에 당이 땡기고 막 이러잖아요. 이거는 밥 먹고 나서 식후 혈당도 지켜주면서 체지방까지 낮춰줄 수 있는 거라서 맛집을 투어하러 갈 거지만 먹고 나서도 이런 몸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을 또 챙겨봤어요. 요게 그리고 상콤한 사과 맛이거든요. 그래서 먹는데 부담도 없고 비타 영양제 이렇게 위에 알약이랑 밑에 액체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냥 가방에 쏙 넣어가지고 먹기에 되게 편해서 우리 음식 먹고 우리 민들레님들도 식후 다이어트까지 할 수 있도록 슬리밍 제품까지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그리고 누트라코스도 챙겨봤어요. 오늘은 좀 제가 다 좋아하는 제품들로 챙겨봤고 브랜드에 제가 따로 요청을 했거든요. 이 누트라코스는 제가 뭐 마켓도 하고 있는 제품인데 피부 이너 뷰티예요. 그래서 저분자 콜라겐은 몸에서 흡수되려면 소화를 해야 되는데 누트라코스는 그것보다 더 작은 입자로 아미노산이에요. 그래서 바로 피로 흡수돼서 진짜 이거 한 달 꾸준히 먹으면 피부에 막 광나면서 피부 되게 좋아지거든요. 이거 가격이 한 10만 원 넘는 건데 제가 또 이렇게 구독자를 위해서 챙겨봤습니다. 진짜 이번 선물 구독자분 5분 거 합치면 거의 진짜 150만 원 상당의 선물을 준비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또 얼굴뿐만 아니라 이제 속도 건강하게 해야 되잖아요. 위글리염 애사비 젤리인데요. 애사비 젤리가 그 식후 혈당을 좀 조절해주는 제품이에요. 보통은 밥 먹기 전이나 밥 먹고 나서 먹으면 좋은데 그런 젤리예요.
상콤하면서 식초향이 나긴 나는데 많이 안 나요. 그리고 화장실도 잘 가게 해주면서 영국산 애사비가 3000mg 들어가 있거든요. 다른 애사비 제품보다 함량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레고트에서 짜란! 이렇게 엄청 예쁘고 귀여운 텀블러를 챙겨주셨어요. 고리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갖고 다니기 되게 편하고 생각보다 되게 가볍거든요. 이게 뜨거운 음료나 차가운 음료 다 보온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레고트 로고가 박혀있는 이 부분이 밴딩 슬리브가 또 너무 차갑지도 않게 뜨겁지도 않게 보호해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민들레님들이 보통 회사원분들이 많잖아요. 학생이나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유용한 선물일 것 같아요. 제 선물을 또 따로 챙겨주셨더라고요. 보여드리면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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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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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니까 오징어 게임 이런 팝업? 이런 게 있고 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인형과 이병헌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가방까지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는 키트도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키에라에서도 선물을 챙겨주셨는데요. 저는 원래 키에라 제품 속눈썹 영양제랑 머리에 버블 형태로 나오는 두피 앰플이 있어요. 이게 머리카락 나는데 되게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앰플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는 키에라 트리플 펄 글로우 앰플이라고 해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앰플이랑 키에라 로즈 하이드라 스쿠알란 앰플인데 장미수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앰플이에요. 그래서 피부 미백이랑 진정에 굉장히 좋은 앰플까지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 다음은요. 짜란! 제가 어제 디어달리아랑 라이브를 하고 왔잖아요. 제가 또 디어달리아 제품 진짜 잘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특히 잘 쓰는 제품들을 꼭꼭 집어가지고 선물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려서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포장도 진짜 엄청 예쁘게 해주셨죠. 짜란! 제가 디어달리아의 크림 미스트를 엄청 좋아해요. 이 제품이 크림이랑 이렇게 미스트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뿌렸을 때 미스트가 금방 날아가지 않고 되게 촉촉해서 진짜 잘 써서 이거 크림 미스트 넣어달라고 말씀드렸고 이 프라이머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약간 핑크빛 나는 건데 피부 tone up 해주면서 엄청 매끄럽게 보이고 선크림 지수까지 있는 거여서 이것도 말씀을 드렸고 또 디어달리아에서 빠질 수 없는 최애템 리퀴드 블러쉬 베어리 제가 유튜브에서 메이크업 영상 때 진짜 많이 썼잖아요. 그다음에 또 립글로스 중에 또 트와일라이트 얘가 또 진짜 많이 써서 제가 이 컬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게 다른 아무 립을 발라도 얹었을 때 되게 반짝거리면서 약간 쿨 톤으로 바꿔줘서 얼굴이 화사해 보여서 이거까지 진짜 제가 최애로 잘 쓰는 제품들만 말씀드려서 민가든 팬들을 달라고 부탁드려서 이렇게 구성을 넣어봤습니다. 너무 브랜드 담당자님들한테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이렇게 요청을 드렸을 때 다들 저희가 영광이죠. 가든님이 좋아해 주신다니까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짜란! 아누아 스킨케어템인데요. 여러분 제가 아누아 제품 정말 한 번도 광고를 받은 적이 없는데 정말 유튜브에 많이 소개를 했어요. 왜냐면 제 피부에 되게 잘 맞고 엄청 순하거든요. 핑크 세럼도 되게 유명한데 이거 복숭아 나이아신 세럼 마스크, 광채 내주는 마스크. 제가 아누아 어성초 77 클리어 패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데일리로 그냥 피부 닦아내고 팩하기 되게 좋아요. PHA 성분 들어가 있어서 각질 제거까지 될 수 있어서 진정과 각질 같이 해줄 수 있는 패드. 의사 친구랑 PDRN 소개할 때 아누아 제품이 올리브영에서 품절이 났었던 그 품절템을 준비해봤는데 났을 때 광채도 나면서 진짜 촉촉하거든요. 실키 moisture 선크림 이것도 되게 가볍고 아누아 제품들이 다 순하니까 선크림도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마지막으로 또 아누아에서 진짜 유명한 어성초 수지 토너까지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래서 민들레님들을 위한 선물을 엄청 많이 준비했는데 우리 민들레님들 곧 만나요. 그리고 제가 우리 민들레님들 만나려고 옷 샀다고 했잖아요. 그 옷도 한번 갈아입고 와볼게요. 짠! 이런 원피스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라인이 쏙 들어가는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에 이렇게 볼드한 necklace를 했고요. 실버 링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다가 부츠를 신고 우리 구독자들을 만나러 가볼게요. 여러분 가서 만나요. 2년 차면 거의 저 처음 때 제일 오래되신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아유, 웃겨라. 저 얼굴이 너무.
아니 근데 저도 지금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오늘 그 샵도 갔다 왔잖아요.
굉장히 약간 감상 좀. 무공 약물.
아 더워. 아 진짜요? 다영님도 근데 뭔가 더 성숙해졌다.
맞아요.
저 그죠?
애기였는데.
맞아. 이제 나머지 분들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가드님 팬 된 지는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팬미팅 때 한번 뵀었었고 처음 알게 된 게 막내 동생 여드름 좀 많이 나가지고 그걸로 같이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그 뒤로 좀 푹 빠져가지고 가드님이 진행하시는 건 거의 다 샀어요.
와 진짜.
<laughs> 나이가 좀 있다 보니 <laughs> 좀 flex 많이 했습니다.
아니 제가 블러셔를 너무 좋아해서 언니 진짜 옛날 영상에 그 블러셔 추천하는 영상이 있었거든요.
네. 아 알아요. 저 거의 저 20대 때죠.
맞아요.
네.
V앱 하던 그.
네. 제가 V앱을 했던 시절이 있거든요. 진짜 예전이에요, 엄청. 다영이는 진짜 제 거에 댓글도 진짜 많이 달고 라이브도 진짜 많이 해서 전 다영이랑은 진짜 예, 맞아.
맞아요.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정말 많이 주고받았어요.
네, 맞아요. 8년 전부터 가드님 알게 되어서 지금까지 쭉 보고 있어요. 거의 막 라이브 하는 거 다 찾아보고 구매도 하고.
맞아. 응원 단장 같은 저에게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예.
너무 좋아요. 힐링되는 느낌이고 진짜 행복했어요.
진짜 저도.
이렇게 열어줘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아, 네.
귀여워.
세연이 최근에 제 영상에 나왔던.
맞아. 가든이 완전 열었을 때 그때부터 봤어요.
헉!
그때 그 유튜브에 미쳐가지고 야 유튜브 맨날 봤었는데 그러면 진짜 오래된 거예요. 저 8년 차인 줄 알았는데.
와, 저 파란 색깔 머리띠 할 때예요?
네. 그리고 언니가 직접 편집하고 했을 때부터.
제일 오래되셨네요, 그러면.
그렇네.
그리고 제 유튜브에도 출연하셨고.
맞아요.
맞아, 와.
감사하게도.
와, 이렇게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봤습니다.
샐러드고 방울양배추는 honey vinegar 드레싱에 한번 버무린
과자에다가 얹어서 먹는 건가 봐요. 한번 해봐주세요. <laughs> 오늘 생선 요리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생선을 어떻게 바르냐가 문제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영양고추 샐러드랑 고추장을 함께 준비해드려.
셰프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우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요. 아, 맛있을 것 같아. 셰프님, 너무 맛있게 잘 먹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처음 먹었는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
맞아요. 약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외식을 안 하세요?
잘 안 하긴 해요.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진짜 오늘 먹게 되네요.
제가 직접, 아, 뭐 원래 다 직접 하지만 좀 더 특별히 열심히 했습니다. 중요한 날이니까.
감사합니다.
잘 섞어서 드세요.
네. 태성 셰프님의 이 알리올리오.
와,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손톱 너무 예쁘다.
진짜요? 너무 예뻐요.
직접 직접 한 거예요?
내일 자랑 좀 할게요. 아니요, 네.
<laughs> 난 섹시 박스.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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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먼저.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보고 평가 어때요? 맛있어요?
완전 탱글쫀득해요. 탱글쫀득.
지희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오늘 근데 유튜브 많이 나오겠다. 리액션이 너무 좋아요. <laughs> 다영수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이거 리액션 맞죠?
그 느낌.
나도 먹어. 면에 마늘 맛이 싹 코팅이 쫙 되어 있는 맛. 그죠?
어떻게 이렇게 먹지?
그리고 뭔가 간이 되게 잘.
뭔가 끈적끈적한 맛이에요.
진짜 섹시 푸드.
대표님 또 서비스 주셨어요.
어떡해.
딱딱딱딱 최고, 최고 셰프님 최고, 최고, 최고. 제가 추천했던 제품 중에 가장 좋았던 제품 하나만 뽑기. 진짜 딱 하나.
저 먼저.
네.
바디워시였는데.
저 그거 오늘 쓰고 왔어요. 냄새 나세요?
혹시 제가 마켓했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
아오.
저 그거 진짜
오늘 쓰고 왔어요.
아 진짜 향이 특이하죠. 약간 무화과의 그런.
향이에요.
오.
아라티.
아라티 아직도 드세요?
응. 근데 이제 좀 할 때 많이 사가지고 좀 아껴서 먹는 스타일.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맞아, 비싸서.
아라티가 제일 네, 효과가 좋았어요.
효과가 좋았어요?
붓기도 그렇고 지금도 이제 임신해가지고.
맞아, 임당에 좋다던데.
먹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 최근에 캡슐 터트려가지고 막 발라가지고 얼굴에 스킨케어인데.
엠키리 캡슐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볼 들어있는 거 말하는 거 맞죠?
다음날 이제 피부 광이 쫀쫀.
네. 세연스.
거의 3개.
한 개, 안 돼요. 한 개만 해요.
그렇다면 저는 무조건 압박 스타킹.
아 진짜 압슬 진짜 잘 쓰는구나.
진짜 언니 때문에 알게 됐고 압박 스타킹이라는 게 있다는 거.
맞아, 맞아요.
근데 제가 압슬을 얼마큼 팔았는 줄 알아요? 여러분 제가 압박 스타킹 1억 원치 팔았어요.
와. 근데 그때 압박 스타킹 이제 막 올리브영에서 나오기
맞아. 그때 그래서 초반이어가지고 한 4년 넘게 전인데 그때는 압박 스타킹 마켓을 많이 안 할 때였는데 제 친구 모델인 친구가 진짜 저한테 많이 추천해서 쓰다가 제안을 했는데 제가 밸런스 핏은 저 말고는 마켓을 아무도 안 했을 거예요.
올리브영에 팔 때도 아니었어.
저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요. 진짜
근데 그거 엄청 예전 거잖아요.
네, 예전 건데 최근에 피부과 다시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작년에 여기가 난리가 났었거든요. 진짜. 근데 오메가3랑 이 클렌징 워터 바르고 그걸로 딱 1차 세안하고 2차 세안하니까 확실히 잔여물이 없어서 그런지 안 나더라고요.
오.
그때 언니한테 못 줬던 편지인데 여기에 그 내용이 있어요. 압박 스타킹 내용.
귀엽다.
혹시 소화제 필요하신 분?
아니, 술 먹을 때도 먹으면 좋던데.
그니까.
네, 이거 숙취도.
어떻게 다들 드시겠어요?
나 하나 먹을까 그냥?
그럼.
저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배가 터질 것 같거든요.
<laughs> 소화제 및 필요한 사람.
숙취도 하고 진짜 배부르다.
감사합니다.
제가 선물 진짜 많이 챙겨오느라고 다 이만큼 진짜 많이 챙겨왔죠.
너무 네.
아, 이거 진짜 챙겨오기 힘들었어. 와, 선물을 갖고 왔으니까 선물 증정식.
좋아요.
제가 진짜 하나하나 다 꿀템들.
와. 언니. 너무 감사해요.
와, 진짜 감사해요.
너무 예뻐요. 이거 약간 진짜 우리 친구들 같다. 친구들 어디야 놀러 가서 예쁘게 찍어주고 이렇게 느낌.
받은 게 많아가지고.
아, 건강식 제품 챙겨주신다고 했는데 알려주시면 안 돼요?
맞아요. 한번 봐보세요.
뭔지?
아니, 편지 다 써있어요.
아, 진짜요?
써있긴.
와.
너무 작아서.
아유, 자꾸 큰 게 뭔 상관이야.
아니요.
마음이 중요한 거지.
이게 두바이 초콜릿.
아, 진짜요?
근데 제가 찐 두바이 초콜릿도 먹어보고 여기 것도 먹어봤는데 여기 게 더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어.
아, 진짜요?
네.
우와. 진짜 제대로 된 거 못 먹어봤거든요.
이거 진짜 제가 장담해요.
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네.
맞아.
먹어볼게요. 우와, 감사합니다. 아, 근데 다들 진짜 편지를 써주셔가지고.
아.
우와, 감사해요. 제가 집에 가서 다 읽어볼게요.
뭐 별건 아니지만. 아, 감사해요.
근데 진짜 선물 타월은 아니죠?
맞아.
다들 근데 편지를 다 써주셔서.
근데 진짜 좋아요.
여기 사진 들어있는 거예요? 열어봐도 이거는?
우와.
귀여워.
얘들이.
진짜 실물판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진짜 실물이 훨씬 이게 안 담겨, 안 담겨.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맛있겠다.
실물은 그냥 여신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누룽지.
깨팔빵. 숨고 싶어. 왜? 나만 이상한 선물인 것 같아요.
어때서?
디아달리아.
하나, 둘, 셋. 꽃 준 남자가 없어가지고
아.
셀프로 꽃 샀거든요. 아, 감사해요. 이거 집에 가서 다 예쁘게 찍을게요. 우리 오늘 구독자 10주년 모임 이렇게 만났습니다. 우리 예쁘게 사진도 찍어달라고 해야 돼요.
좋아요. 아.
여러분, 구독자분들을 잘 만나고 와서 우리 민들레님들이 또 선물을 또 챙겨주셔서 이거 선물 같이 한번 Unboxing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센스 있게 이렇게 노란색 꽃을 준비해주셨어. 짠! 제가 진짜 놀랐던 게 짧은 구독자가 7년 구독자이시고 10년이 넘으신 분도 있어서 정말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계셔서 너무 뿌듯하고 좋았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뷰티에 관심을 딱 가질 때 제가 킨텍스 일산에 있는 뷰티 박람회에서 생방송으로 메이크업 시연을 하고 그때부터 민들레님이 됐대요. 그때는 되게 큰 언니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나이가 돼버리니까 되게 신기하고 대단하셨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를 존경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의 구독자분들은 저를 약간 롤모델? 언니처럼 될 거예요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저처럼 멋진 30대를 위해 남은 20대를 열심히 살 거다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진짜 저도 20대 때 돌이켜보면 정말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매 순간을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항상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 감기 심하게 들었다고 목에 좋은 걸 이렇게 준비해 주셨나 봐요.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밤꿀, 아시아꿀, 국산 벌꿀 요거는 제가 아침에 밥 먹을 때 잘 챙겨 먹도록 할게요. 다음은 지인님이 챙겨주신 것 같은데 지인님은 제 팬밋업을 두 번째 이제 뵈는데요. 일단 파우치 여행 갈 때 정말 잘 쓸 이 파우치템 구멍 뚫리면 진짜 편한 거 아시죠? 이건 다음에 제가 영상 때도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페놀리아? 우리 지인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진짜 똑부러진 TJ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지인님이 좋다고 하면은 진짜 제대로 좋은 거를 따져서 줬을 것 같은데 이거는 먹는 올리브유인데 저도 매일 챙겨 먹거든요. 포지티브 호텔 거 챙겨 먹는데 이렇게 올리브유랑 저 레몬즙 매일 챙겨 먹는데 이거 먹으면 진짜 좋대요. 이렇게 챙겨주셨고 그다음에 글루타치온이랑 화이트 토마토, 비타민C, 뮤신 뭔가 피부에 좋은 이런 것도 챙겨주셨고 엄청 지인님은 식재료도 꼼꼼하게 보시고 구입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마침 좋은 올리브유가 필요했는데 저 집에서 요리 진짜 많이 해먹거든요. 이거 잘 샐러드 같은데 잘 뿌려서 먹을게요. 그리고 콜라겐 마스크팩도 챙겨주셨는데 이게 콜라겐 ppm이 진짜 많이 들어간 제품이라고 좋다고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가든님 영상 보면서 이제 공부하면서 화장품 보는 눈이 훨씬 더 높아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뭔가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건강과 뷰티템들 챙겨주셔서 이것도 알차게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편지도 있다. 어릴 때도 팬이 된 사람이 거의 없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되신 거라고 하니까 뭔가 너무 뿌듯해요. 그리고 뭔가 우리 민들레 분들은 여기도 이렇게 써져 있는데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은 진짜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갖고 있는 장점이나 좋은 점들을 남에게 퍼뜨린다는 거, 선한 영향력. 약간 아이덴티티에 고민이 많을 때 이런 말들을 좀 잘 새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귀여운 세은님이 이렇게 편지를 써주셨네. 제가 모공 그 케어 영상에서 나오셨던 구독자분이신데 그때 이제 저를 만나려고 이렇게 편지를 준비하셨었는데 못 쓰셨대요. 저 때문에 정말 뭐 아빠 스타킹, 약손명가 밴드, 제가 마켓했던 거, 그리고 오어스 민들레 패드 진짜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 개발에 진심인 언니를 보면서 아주 탄력을 받는다, 존경스럽다고, 칭찬이 필요하고 자존감이 떨어질 때 언제든지 힘들면 연락달라고, 제가 그렇게 떨어질 때 힘을 주시겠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근데 진짜 제가 예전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 제가 유튜버가 되고서 너무 좋은 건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엄청 든든하고 좋거든요. 진짜 정말 큰 엄청난 저의 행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다영스가 제일 좋아하는 수건이래요. 항상 이렇게 다영스는 기념적인 선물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그리고 와, 제 이름이 이렇게 있는 컵을 선물해 주셨는데 제 생각에 글씨를 직접 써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여기다 꿀물 타 먹어야겠다. 귀여워. 저의 유튜브만 보셨었다가 인스타도 최근에 저를 팔로우 하셨대요. 근데 유튜브와 인스타의 이미지가 되게 달랐고 인스타에서는 항상 자기가 열심히 하는 스토리 보면서 책도 읽고 좋은 제품도 추천해주고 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맞아요, 여러분. 아직 저의 인스타를 팔로우 안 하셨다면 제 인스타도 많이 놀러오세요. 알겠죠? 다영스가 준 건데 일단 저의 예쁜 이런 사진들을 이렇게 이렇게 뽑아주셨어요. <laughs> 애기들. 와, 진짜 예전이다. 이거 저와 예전 팬밋업 때 찍었던 사진을 아직도 갖고 계신데 언니 다영이에요. 5년 전, <gasps> 벌써 5년 전 사진. 항상 변함없이 동기부여를 주는 저의 모습이 좋다. 이렇게 오래오래 좋아할 수 있고 응원할 수 있는 일도 감사한 일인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진짜 오래되셨다. 항상 저의 편에 있을 거래요. 24만 명 구독자 진심을 축하드립니다 써 있었는데 24만이었는데 갑자기 또 떨어져가지고 23.9만 됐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데 저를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 구독해주세요. 저와 함께 24만, 저 25만, 30만, 40만, 50만까지 하고 싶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오래 누군가를 좋아해준다는 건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저를 이렇게 오래 좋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또 목표가 생겼다면 진짜 다음에는 10명, 20명, 100명 이렇게 할 수 있는 날이 꼭 오길 바라면서 전 앞으로도 정말 꾸준하고 열심히 할 거고요. 아, 그리고 진짜 맛있다는 두바이 초콜릿. 귀여워. 한번 먹어봐야지. 와, 진짜 맛있구나. 거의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제대로인데요? 진짜 맛있는데요? 저는 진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과 만날 수 있도록 할 거고 저희 장점은 꾸준한 거니까 꾸준하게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줄 테니까 우리 민들레님들 평생 함께해요. 이 영상 봐주신 분들도 모두 다 참여했다 생각해요. 우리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같이 성장하는 민들레와 민가든이 되도록 해요. 그럼 여러분 잘 자요.